안녕하세요. 저는 증평 미암리에 사는 김애자라고 합니다. 아, 이 년 사 개월 됐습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살았어요. 어, 저희 지인이 여기 살아서 여기 이제 찾으러 왔다가 보니까 마을이 너무 예뻐가지고 몇 번 방문하고 하니까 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또 저희 남편이 좀 몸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은 다 결혼했고 하니까 큰 부담 없이 내려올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도시 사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요. 두려워해요. 시골 내려가는 거를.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증평은 시골이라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살아보니까 뭐 도심이나 여기나 불편한 점이 크게 없고 큰 병원이 없다 뿐이고, 근데 뭐, 뭐 배우는 거나 뭐는 거나 학습용이랑 다 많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직장을 안 다니다 보니까 성남에서는 직장 다녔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와서는 쉬고 있는데 저기 뭐 도서관에 평생학습관에 여러 가지 배우고 있어요. 사실은 제가 공부를 많이 못 해가지고 검정고시도 해서 합격했고 이제 대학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말은 성남시에 사는 사람들한테 자세하게 얘기는 않지만 와서 아직까지는 이제 꿈을 이룬 뒤에 하려고. 근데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제이의 인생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남편이, 어, 제가 마흔세 살, 남편이 마흔다섯 살에 뇌출혈이 와가지고 여지까지 이제 사회활동이나 거의 못하고 집에서 이제 있고 저희가 많이 도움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이들도 제가 혼자 가르쳤고 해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딸 둘인데 다 결혼해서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남편을 위해서도 저를 위해서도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모든 게 다 달라졌죠. 예전에 서, 성남에 살 때는 이제 사는데 오로지 내 생활고에만 시달렸는데 이제 여기 와서는 모든 게 달라지니까 제가 이렇게도 행복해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이제 사위들이나 딸들이 응원해줘요. 제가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면서 응원해주니까 더 좋아요. 사실상 공부는 많이는 못해요. 제가 텃밭을 조금 가꾸고 있거든요. 거기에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거 하고 저거 하고 하면 공부를 많이 못하는데 또 시간 짬짬이 도서관에 가서 공부도 하고 하면서 이제 단숨에 합격을 했죠. <laughs> 저도 자, 제 자신한테 놀랬어요. 제가 저한테 그런 잠재력이 있다는 걸. 조금 어려웠죠. 뭐, 아니 근데 저희는 사실상 시험을 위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속속들이 배우지는 못했어요. 기간이 짧았고. 근데 선생님들이 워낙 열성을 가지고 가르쳐 주시고 하니까 뭐 시험 붙는 데는 뭐 크게 괜찮았어요. 결과 좋았죠. 제가 평균 팔십 점이 넘었으니까요. 제가 스마트폰 배우러 갔었다가 그게 붙여있는 걸 보고 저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신청했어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또 한 동네에 또 한 사람이 또 같이 하게 돼갖고 둘이 같이 해서 더 좋았어요. 같이 다니고 또 경쟁심도 약간 있고 이러니까. 제가 말이 많아졌다고 그래요, 아이들이. 음, 자신감이 생기고 모든 게 이제 나도 할 수 있다. 나이 먹어서 노인이 된 게 아니고 제이의 인생을 산다. 뭐 노래에도 있잖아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거라고. 어, 그 말 너무 좋아요. 전 지금 대학에 진학해서 이제 그 새로 신설학과가 많이 발, 저기 생겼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뭐 원예도 있고, 근데 딱 저한테 맞는 과는 꼭 있지는 않지만 비슷한 과, 제가 조금 관심 있는 과를 전공을 해서 뭐 졸업을 꼭 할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공부를 제가 잘할 자신은 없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해보고 아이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고 싶었어요. 그게 제 꿈이에요.